예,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어, 제초제에 대해서 어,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아, 제초제는 어, 풀을 죽이는 거죠. 풀. 아, 풀을 죽이는 약제입니다. 그러니까 풀만 죽이는 거. 신, 아, 요러한 어, 약제가 있어요. 바스타라는 약제가. 요것은 그 풀 중에서 푸른 색이 나는 그 푸른 색만 죽어요. 그래서 이제 바스타인데, 아, 요것은 이제 사과나무에 에, 등록되어 있어요. 등록되어서 뭐, 어, 근데 잎이, 이게 풀 잎만 죽는 약제입니다. 요것이. 그래서 주로 요걸 뭐 안전하게 쓰죠. 어, 사과 가온데 안전하게 쓰고, 또 두 번째는 이제, 에, 예, 근사미라고 있습니다. 근사미. 어, 이건 뿌리 근자죠. 뿌리 근자 죽을 사, 뿌리를 죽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사과밭에 치면은 안 돼요. 그래서 이러한 나무, 아, 이러한 나무를 지금 여기 이, 음, 버드나무입니다. 버드나무. 어, 버드나무인데 이 버드나무는 물이 많은 곳에, 물이 있는 곳에 이렇게, 에, 아무리 끊어내도 계속 살아요. 그래서 이것은 어쩔 수 없이 그 뿌리까지, 예, 뿌리까지 죽여야 된다. 아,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뿌리까지 죽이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약재를 쳐야 되는데, 약재를, 어, 어릴 때 치면은 풀이 안 나겠지만 이미 나무가 이렇게 커졌어요. 그러면 이렇게 커졌으면은 여기에 치려면은, 어, 이것을 가지고 끊어, 끊어서 절단 부분에다가 다 원액을 이제 바르기도 하죠. 어, 그러나 이제 원액을 바른다는 것은 또 이게 뭐 이게 한 팔천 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걸 가지고, 어, 요 물, 물, 요, 물 요거 요만큼 반 넣었어요. 그 다음에 반 요다 넣어서 한번 요걸, 아, 죽이는 방법을, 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혼용, 일 대 일로 이제 혼용해서, 어, 나무를 죽여 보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원래는 그게, 에, 잡초, 과원 잡초, 어, 요것은, 에, 넣는 방법은 뭐 팔십, 어, 물 한 마리다. 물 한 마리에 요거, 어, 요 뚜껑으로 한 세 뚜껑 정도 넣도록 되어 있어요. 그, 어, 그러나 이제 저는 나무를 좀 굵은 걸 잡아야 되기 때문에 요것은 이제 그 좀 많이 넣어 가지고, 어, 일 대일, 물과 일 대일로, 아, 혼용을 시켜서 이렇게 이제 일 대일로, 일 대일로 넣었습니다. 그래서 나무를 이렇게, 이렇게 넣었어요. 물과 일 대일로 넣었습니다. 이 제초제 약제는 그 손에 닿으면 안 돼요. 그래서 장갑을 반드시 이렇게 침투하지 않는 이런 장갑을 끼시고, 또 그 위에다 다시 뭐 다른 장갑을 또 쓰셔도 좋아요. 그래서 물이 들어가지 말아야 됩니다. 이 손에 약이 닿으면 안 되죠. 제초제는. 이 나무가 죽는 이런 약재인데 사람이 피부에 닿으면 피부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 몸에 아주 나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은 절대 이렇게 반드시 장갑을 두텁게 끼고 안에 이렇게 피부로 들어가지 않는 그런 장갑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하고 우리가 이 약재를 한번, 이것은 이제 안에 들어가서 이제 이렇게 비해 가지고 할 수도 있지만은, 그렇게 되려면은 어, 안에 들어가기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걸 꼭 바싹 자르고 할 이유는 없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가, 어, 가, 자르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잘라주는 거죠. 이렇게. 이런 걸 톱으로 끊을 수밖에 없어요. 톱으로, 톱으로 끊어 가지고 어, 이렇게 안으로 다 들어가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제 끊었습니다. 이렇게 끊고, 이렇게 끊고, 어, 이 약재를 가지고, 이 지금 이거, 어, 근삼입니다. 근사미. 근사미 약재를 가지고 이 부분에 절단된 부분 요런 데 이렇게 싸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싸주게 되면은 이 부분이, 부분이 물은 올라왔다가 이제 사실 지금의 물을 끌어올리는 거예요. 지상으로 끌어올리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가장 효과를 보려면은 가을철에, 가을철에 이렇게 해놓고 요걸 발라주게 되면은 뭡니까? 겨울철에 영양분이고 뭐이고 뿌리로 내려가죠. 그래 같이 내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나무가 죽게 만드는, 뿌리까지 완전히, 어, 없어지게 할 수가 있는데, 아, 지금은 다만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저녁 시간이 되면 이제 아무래도 그, 어, 수분이 밑으로 내려갈 우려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려가게 되면은 죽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어, 지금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요렇게, 요렇게 해서, 어, 나무를 잡을, 죽일 때 요런 방법으로 해서, 어, 어, 죽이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이제 근삼이라고요. 요렇게 나무 또는 일반 풀, 센 풀들도 뿌리까지, 뿌리까지 죽이는 약이 근삼입니다. 근삼이. 그래서 이러한 약재들은 이제 모르고 또 뿌리를, 뿌리로 이제 뿌리 식물이 계속 그 다음에 뿌리에 올라오고 올라오고 이러잖아요. 그런데 일반 약은 약을 쳤을 때는 그 해는 죽었다가 그 다음에 또 다시 뿌리에서 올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약재를 아시고, 어, 살포를 하게 되면은, 어, 우리가 일하는데 많이 도움이 된다 이렇게 보고, 우리가 제초제는 어, 비선택적이 있고 선택적인 약재들이 있어요. 이것은 사실 농작물에는 잘 안 써요. 예, 왜냐하면 너무 두, 도, 어, 그 뿌리까지 침범해서, 어, 죽기 때문에 이런 것은 이, 아, 심하게 난 나무들, 나무들이라든가 풀들을 강한 나, 풀 있어요. 뿌리식물 그런 것들은, 아, 이걸로 죽여야지 그 다음에 올라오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이제 <clears throat> 요것도 이제 비선택적 선택성 제초제입니다. 요건 이제 우리가 어 여기 보면은 이제 사용 대상 농가 있어요. 감귤, 사과, 감자, 고구마, 아, 뭐 담배, 당규, 차, 이 모든 이러한 식물들에게 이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요거는 또 비, 그리고 요것은 어, 요것도 비선택적이기 때문에 그게 치는 쪽에 맞는 것이 다 죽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선택적 그 방, 약제가 있어요. 선택적. 그러니까 선택은 뭐는 살고 다른 걸 죽게 해주세요 하는 그런 약제를 사시면은 어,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잔디는 살고 잔디에 풀들은 죽는다. 아, 이렇게 했을 때는 선택적 그 선택적 제초제죠. 아, 요것은 이제 주로 어, 일년생 잡초 또는 숙근 잡초, 뿌리, 뿌리가 다연 쪽 어떤 거, 그런 것이 어, 자도로 되어 있네요. 가온 또 잡초가 있으면 이걸 잡으로, 잡으로 되, 돼 있네. 어, 다연생, 다연생 잡초일 때, 예, 충분히 잡초가 충분히 자랐을 때 아, 잡초 경엽에 처리한다. 이건 어, 이파리다 처리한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나 우리 나는 좀 전에 보시다시피 끊어내고 절단된 부위에 아, 요 약재를 아, 살포를 했어요. 그리고 비율을 좀 높게 해서 살포를 했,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요런 것을 어, 저 앞으로 보면 또 어떻게 죽어가는지 한번 볼 수 있겠는데, 일단 근삼이라는 것은 이 뿌리 근자 어, 죽을 사자입니다. 뿌리가 죽게 하는 것이 근삼이다. 아, 요렇게 아시고, 어, 요런 사실 그 이 제, 제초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냥 인식이 안 좋게도 생각하고 있는 분도 많은데, 이것은 뭐, 어, 흙, 흙에는 다 하면은 이것이 이제 없어지는, 그러니까 이게 뭐, 어, 그 완전히 그, 어, 그냥 없어지는 그런 성분을 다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렇게 어, 나쁘게 생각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거의 다 뭐 이 농촌에서는 이 풀과의 전쟁인데, 그 풀을 잡을 때 풀이 완전히 다 클 때까지 놔뒀다 잡으면은 그만큼 힘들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에 자랐을 때, 자랐을 때 쳐주게 되면 그게 이제 죽어가면서 시간이 또 지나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이렇게 그래서 별로 안 컸을 때 삼십 센티미터 미만으로 컸을 때 주로 살포하는 것이 좋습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이런 제초제도 있지만은 그냥 뿌려 가지고 발화를 못 시키는 그런 제초제도 있고 여러 가지 제초제가 많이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그 주로 나무 뿌리까지 죽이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만약에 안 죽을 수도 있겠죠. 어, 원래는 이제 사용했던 분들이 원액을 가지고 이렇게 끄는 부분에, 끄는 부분에다가 이제 바르라고 했어요. 바르라고 했는데, 어, 저는 이제 그 바르려면 양이 또 양도 좀 아깝고 해서 물과 일 대일 타서, 어, 일 대일 타서 <clears throat> 요렇게 넣어 가지고 타 가지고 절단된 부위에 뿌려서 주는 걸로, 어, 요렇게 이제 하도록 하겠, 했습니다. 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